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9계명 두 번째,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은 9계명과 10계명을 이제 연결해서 하는 말씀인데요. 오늘은 9계명을 말씀드리고 이제 다음 주에 10계명 10번째 계명을 함으로써 이제 10계명에 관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가 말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은 없겠죠. 그렇죠. 특별히 언어에 장애가 있는 분들도 다른 것으로 수화라는 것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명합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다 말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말할 자유가 있다고 해서 아무 말이나 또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을 다 하는 것은 그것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말할 수 있고 말할 자유가 있다고 하여도 자신들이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 거짓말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거짓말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차원이 다른 거짓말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분명 거짓말은 거짓말인데 다른 사람을 속이는 말인데 우리가 알고 느낀 것과는 조금 다른 거짓말. 우리가 보통 그 거짓말을 하얀 거짓말이라고 말하지요. 예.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이스라엘 그 정탐꾼을 숨겨준 기생 라합의 이야기입니다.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줬음에도 전혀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지요. 또 모세가 태어날 당시에 히브리 산파들이 거짓말을 합니다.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죽여라. 이런 바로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사내 아이인 모세가 태어나지요. 그러나 죽이지 않습니다.
이때 바로가 왜 죽이지 않았느냐라고 물음에 그들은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출애굽기 1장 19절입니다. 산파들이 바로에게 대답하였다. 히브리 여인들은 이집트 여인들과 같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운이 좋아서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도 전에 아기를 낳아버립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죠. 분명히 라합도 거짓말을 했고 이 히브리 산파들도 여인들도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입니다. 믿음으로 창녀 라합은 정탐꾼들을 호의로 영접해 주어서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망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 말은 창녀 라합이 믿음으로 행했다는 거예요. 뭐를요? 거짓말을. 또 출애굽기 1장 20절 상반절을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며, 아니 거짓말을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예. 분명히 거짓말을 했는데 믿음이라라고 이야기하고 은혜까지 주셨다는 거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 거짓말을 잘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예. 다시 말해서 이 거짓말에 대한 성경의 교훈의 내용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되는데요. 그것은 거짓말에 대한 기준이 뭐냐라는 거예요. 보통 우리는 거짓말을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면 거짓이라고 얘기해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사실대로 말하면 그건 참말이고 사실과 다르게 말하면 그걸 거짓말이라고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거짓말을 한다라는 것은 결코 바람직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이냐 아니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선과 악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선을 위한 일이라면 그것은 용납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말씀을 전하면서 좀 조심스러운 게 하얀 거짓말을 무조건 다 해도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정말 피치 못할 때 선을 위해서 한두 번 그저 거짓말을 하는 거지, 그저 우리가 뭐든지 다 거짓말을 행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거짓말이 우리에게 습관처럼 와닿지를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은 분명히 이제 다음 시간에도 얘기하지만 이웃을 모함하는 그런 증언 같은 거, 잘못된 말을 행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근데 사실을 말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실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실성을 가지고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을 말함에 악의가 있다면 그 말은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분명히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그 속에 악의가 있다면, 나쁜 마음으로 그 얘기를 한다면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그런 설교를 드렸죠. 노아가 방주 이후에 포도주에 취했잖아요. 그래서 벌거벗어서 잠을 잡니다. 이때 두 아들이 나와서 우리 아버지 지금 술 취해서 벌게 벗고 잠을 잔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은 한치의 틀림이 없어요. 참말이에요. 있는 그대로의 말이에요. 그러나 거기에는 아버지 흉을 드러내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악의가 있는 거죠. 그 말은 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좀 틀린 말, 바르지 못한 말을 할 때는 반드시 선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나를 위해서, 내가 누군가를 속이기 위해서 하는 말은 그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러나 선의적인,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선의적인 면에서의 거짓말은 우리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기생라합과 같은 일이지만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 독립군들을 숨겨줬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예. 그런 피치 못한 거짓말이 아닌, 또한 사실을 말하더라도 악의가 있는 것은 우리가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 거짓말은 우리의 삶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좋은 거예요. 예. 그리고 거짓말이 습관이 되어서도 안 되고요. 하지 않아도 되고 할 필요도 없는 거짓말까지, 다시 말해서 쓸데없는 거짓말을 해요. 그냥 진실되게 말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그걸 괜한 거짓말을 해서 거짓이 거짓을 낳게 되고, 그것을 또 포장하려면 더 큰 거짓을 해야 되고, 그런 악순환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거짓말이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말씀 속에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건 거짓말뿐만 아니라 사람의 말의 위력이 얼마나 큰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어떤 말을 하느냐가, 여러분 우리가 알잖아요. 이 말의 상처를 받는 것이 얼마나 깊은가를, 얼마나 아픈가를 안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도 굉장히 이 말에 대해서 너희들이 말을 조심 있게 하라라고 아주 많은 곳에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대표적인 말씀 세 구절을 좀 봐왔습니다. 잠언 18장 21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 이 세치 혀가 죽고 사는 것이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잠언 12장 6절에도 악인이 하는 말은 피 흘릴 음모뿐이지만 정직한 사람의 말은 사람을 구하여 낸다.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할 거냐? 피를 흘리게 할 거냐? 사람을 <clears throat> 구하게 할 것이냐? 또 그 다음에 민수기 14장 28절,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인들이 잘 들어야 됩니다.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너희가 나의 귀에 들리도록 말한 그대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이에요. 너희가 한 그 말 그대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조심해라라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거짓말이 특별히 법적으로 쉽게 처벌받지는 않습니다. 거짓말을 한다 그래서 사기를 친다든지 그런 거 아닌 이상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그게 법적으로 문제가 될 게 없지요. 예. 그러니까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짓말 중에 하나가 이게 있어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혹시 공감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저에게 묻습니다. 키가 몇이에요? 라고 물어요. 그러면 항상 1m 72라고 얘기합니다. 남자들이 다 1m 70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꼭 그렇게 얘기해요. 그럼 남자만 그런 거짓말을 하느냐? 여자도 똑같아요. 여자에게는 키는 묻지 않습니다. 몸무게만 묻습니다. 몇 킬로 나가세요? 그러면 꼭 누구나 다 50kg 미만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잡아가는 건 아니죠. 처벌을 받는 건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런 거짓말이 아닌 아주 치명적인 습관적인 거짓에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거짓말이 매우 위험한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됩니다. 나의 거짓말로 인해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희생자가 되고, 또 우리는 그 거짓말했던 양치기 소년처럼 자기 자신에게 올무가 되는 일이 있다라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또 왜 거짓말을 했는지 이것에 관해서 우리 스스로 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거짓보다는 사실을 말하고 그 사실 속에 악의가 아닌 진심 또 사랑, 이것이 담겨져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